7월 20일 광화문 미대사관 앞에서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제국주의 침략의 도구인 나토를 통해 3차 세계대전의 먹구름이 동유럽에서 서아시아를 거쳐 동아시아로 몰려오고 있습니다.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 후보조차도 대만과 한국, 필리핀에 유례없는 전쟁의 망령이 깃들고 있다고 경고하는 상황입니다. 미국, 유럽의 제국주의자들이 나토 간판 아래 모여 제국주의의 정치경제적 위기의 탈출구로 전쟁을 모의하고 그 실행을 준비하는 전쟁 연습들이 연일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6월에는 미국과 일본, 한국이 합동으로 지상과 해상, 공중, 사이버 등 여러 영역에서 연례적인 합동군사연습을 벌인 프리덤 엣지를 전개했고 6월 28일부터 8월 2일까지는 세계 최대의 미국, 일본, 한국의 해상연합훈련인 림팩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미 한반도에 그 어느 때보다 군사적 위험이 높은 상황 속에서 나토 회원국도 아니면서 미국에 건너간 윤석열은 침해설 논란에 휩싸여 대선 후보 교체설까지 나오는 미국의 바이든과 함께 핵 잠수함, ICBM, 전략 폭격기 등 3대 전략 핵무기를 한반도에 상시 배치하고 작동한다는 데 합의했습니다. 그러면서 이 합의는 이후 훈련과 연습에 담아내면서 실전적인 대비태세를 갖춰나갈 것이라고 내뱉었습니다. 오는 8월 핵전쟁 시나리오까지 포함된 한미일 을지 프리덤 쉴드 훈련이 예정된 것이 심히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탄핵 위기에 직면한 윤석열이 벌이고 있는 위험천만한 전쟁 책동을 당장 막아나서야 합니다. 전쟁과는 아무런 이해관계도 없는 우리 민중을 생사존망의 구렁텅이로 몰아넣으려는 윤석열을 타도하는 길만이 전쟁을 막는 유일한 길입니다. 나토의 동진정책이 러시아가 특수군사작전을 개시한 근본 원인 중 하나이듯이 바이든, 기시다, 윤석열이 벌이는 나토의 태평양화는 동아시아전을 부르는 방아쇠가 될 것입니다. 친미전쟁광 윤석열, 한국전 획책하는 윤석열을 타도합시다. 구호 외치겠습니다. 핵전쟁 화근, 침략군대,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민중항쟁으로 하루빨리 윤석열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끝장내자!
투쟁!
투쟁!